환율에 굳이 이렇게까지 집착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근데 이제 그 한국 천사백팔십 원 환율이 아무래도 그때 있었던 그 윤석열 정부 비판했던 그 환율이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되게 여기에 좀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게 지금 십이월, 그러니까 올 연말부터 내년 지방선거 한 육 개월 동안 달러 환율을 막기 위해서 이제는 수출기업의 페널티, 정책 금융 제한. 근데 이제 이 기자도 조금 뭐 민망했는지 뭐 기자 입장에서도 좀 정부를 좋게 써줘야 되니까 보니깐요. 외환당국이 수출기업의 환전 현황과 국내 토, 국내 투자 고용 기여도를 연계해 정책금융 지원을 차별화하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다. 수출을 통해서 해외에서 벌어들인 돈, 뭐 애국 영호골 기업이죠. 국내로 들여와 투자하고 고용을 확대하는 기업. 그게 아니라 이제 환전 왜 안 하냐 이건 것 같은데, 어, 근데 조금 애매하긴 해요. 환전을 왜 안 하냐? 아니 뭐 다시 이거 투자하라며요. 이게 뭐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건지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달러를 해외에 쌓아두는 기업에는 채찍을 가하겠다는 뜻. 채찍을 가한다. 근데 뭐 당근은 없는 것 같고 채찍만 있는 것 같긴 한데, 당근이 뭐 있나요 지금? 당근이 없어 보이는데요. 당근이, 당근이 없어요. 당근이 없고, 결국에는 이제 채찍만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얼마나 좀 해줄 것인가. 안 해줄 것 같은데 좀 웃기긴 해요. 뭐 구구절절 엄청나게 길게 써놨는데, 길게 써놓는 거 뭐가 있죠? 아, 무슨 뭐 채찍을 가하겠다는 건데, 보니까 뭐 정책 금융과 연계해가지고 이제 환전 안 하는 기업들은 좀 혼내고, 근데 지금 이제 해외에 쌓아두는 외화예금 증가세가 뚜렷한 거는 환율이 오르니까 그냥 뭐 달러 환율이 오르면은 당연히 자기 달러도 안 갖다 파는 거죠. 근데 이거를 좀 가져다가 팔아가지고 한국 돈을 사달라는 건데, 근데 이게 좀 애매하긴 하죠. 왜냐하면은 해외에서 판 거를 해외 계좌에 쌓아두는 게 어쨌든 내년에 뭐 장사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타격을 입은 국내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십삼조 육천억 원의 긴급 경영 자금을 편성하기도 했다. 기재부 관계자는 해외 투자가 나쁘다는 뜻은 전혀 아니다라면서도 국내 정책 자금은 국내 경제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어야 한다라고 강조한다. 그러니까 이제 뭐 보니까 국내 정책 자금 줬으니까 너네 빨리 그 한국 돈 원화 사가지고 환율 낮추는데 공헌해 이렇게 하니까 이제 기재부에서 당연히 당근은 못 주고 채찍만 휘두르는데 너 한 대 맞을래 두 대 맞을래? 그러면 당연히 이제 두 대 맞기 싫겠지? 이러면서 빨리 돈 내놔.
정책금융 받아놓고 자금 받아놓고 해외에서 돈을 벌어 국내로 들여오지 않는 것은 고용과 투자를 하지 않겠다는 것이라며 아직 구체적인 방안이 정해진 건 아니지만 앞으로 그런 식의 지원은 하지 않겠다는 것. 아, 근데 사실 정책자금 받는 거랑 해외에서 돈 벌어오는 거랑 또 환율이랑 다른 건데, 그러니까 달러 벌어오는 기업이 환전 안 한다고 하는 건 좀 치사할 수도? 그러니까 달러 벌어오는 기업 입장에서는 뭐 자금도 어쨌든 뭐 기재부 사람들이 돈 벌어서 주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낸 세금 걷어가지고 그냥 쏴주는 거잖아요. 약간 이런 생색내는 정책 자금으로 좀 하는 건 좀 살짝 치사하긴 하죠. 그렇다고 해서 뭐 정책 자금을 엄청나게 줬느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정책 자금 뭐 주나요? 뭐 수출입은행 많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줬다 뺐다 이거겠, 줬다가 뺏겠다 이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뺏기지 않으려면은 너네 눈치 좀 봐라 이건데, 이런 것들도 뭐 별로 그렇게 인기가 많을 것 같진 않아요. 해외 투자가 나쁘다는 뜻은 전혀 아닌데 어쨌든 근데 뭐 달러 벌어오는 기업이 더 달러 많이 벌어오면은 어, 어지간하면 쓰겠죠. 근데 지금 쓰라 이거잖아요. 결국 기재부 입장도 이해가 되는데 기재부 입장은 지금 좀 써달라 이건 것 같은데, 근데 뭐 지금 뭐 고용해가지고 뭐 민노총 고용할 사장님들 없을 것 같고, 파업하는 노조한테 뭐 신규 고용하실 분들도 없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그러니까 국내에 투자할 곳이 없잖아요. 중소기업 사장들이 달러 벌어와서 환전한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뭐 주식 투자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그냥 뭐 내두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계속해서 약간 지금 어쨌든 외환 계좌에 있는 그 달러가 좀 탐스럽다 보니까 살짝은 무리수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무리수를 되게 많이 던지고 있다. 무리수로 어디까지 버틸지, 육 개월 후 지방선거 그래서 지면 어떻게 될지, 약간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로쇼가 뭐 굳이 여기에 대해서 따로 말을 하지 않겠지만 사람들이 결국에는 궁금해하는 건 real question이요. 내년 지선 지면 어쩌려고, 어쩌려고 그러지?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내년 지선 지면 뭐 끝장나는 거죠. 뭐 임기 일 년 만에 뭐 레임덕 맞는 거죠. 지선 지면 솔직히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요. 그 다음에 지선 져놓고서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긴다는 보장도 없고, 지금 뭐 하여간 경제가 굉장히 그- 자랑할 만한 그런 공적이 급한데 되게 급해 보여요. 급해 보인다. 그러니까 정부가 되게 급해 보이기 때문에 물론 뭐 한국이 망할 일은 없겠죠. 근데 이제 이런 급한 시그널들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좀 없어 보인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이닉스, 현대차 등 수출 대기업 경영진을 만나 정부 환율 안정 방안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요청한 바 있다. 우리 경제 경쟁력 유지를 위해. 근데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맨날 파업하는 노조가 뭐가 예쁘다고. 우리 경제 경쟁력 유지를 위해 수출이익은 국내 환류 투자의 생산성 향상. 현대차 뭐 파업하는 거는 자유지만 파업하는 사람에게 뭐가 예쁘다고 거기다가 대고서 뭐, 뭐 임금 더 주기도 좀 그렇고. 어쨌든 한국 돈으로 바꾸면 한국 돈을 어딘가 써야 되잖아요. 그 한국 돈을 그냥 계좌에 갖고 있는 것도 좀 이상하고. 선순환 구조가 원활하게 작동해야 된다. 당시 참석자들은 선순환 구조가 원활하게 작동하려면은 왜 해외에서 물건이 팔려야 되는데 뭐 기재부가 해외에서 뭐 세일즈 할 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긴 해요. 징벌적 성격이 아니라고 강조한 거 보니까 징벌적 성격은 맞는 것 같고 정부 자금이 보다 효율적으로 쓰이도록 하는 자원 재배분이라는 설명이다. 뭐 엉덩이 두 대 때릴 거를 엉덩이 한 대 그리고 종아리 한 대 때리는 거를 보통 징벌이라고 하죠. 그걸 자원 배분 뭐 솔직히 좀 약간 말장난 같긴 한데 기업에 불이익을 주게 하는, 자기가 찔리니까 먼저 술술 분해요. 기업의 불이익을 위한 징벌적 성격이구만. 그리고 뭐, 뭐 어쨌든 뭐 노랑봉투법이 로쇼는 별로 상관 안 하는데 지지합니다. 노랑봉투법이 너무 좋은 법이라 생각해요. 근데 뭐 어쨌든 그게 기업들이 원하는 법은 아니었잖아요. 노랑봉투법. 기업에게 당근은 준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엉덩이에 매 두 대 맞을 거 종아리 한 대 더 맞을래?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달러를 좀 가져오려고 하는 것 자체가 뭔가 매끄러워 보이진 않는다. 그리고 당연히 뭐 자기 쑥스러우니까 자원재배분이라고 하는데, 자원재배분 그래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외환 계좌에다가 저기 파업하는 사람들 뭐 연말 상여금 쑤셔주면은 그게 뭐 그게 뭐 자원 재배분이겠죠. 파업한 노동조합 입장에서는. 그리고 뭐 노동조합은 맨날 그거 가지고 저기 일 차 하청한테 갑질하다가 또 뉴스 타는, 이게 뭐 노조 경제학인가요 이제는? 그리고 나서 또 노조한테 조금이라도 싫은 말 하면 너가 그래서 재벌이냐? 이러면서 이제 또 눈 치켜뜨는 뭐 이게 한국의 뭐 레파토리인데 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이거를 그 계획이라고 가져오면은 한국 돈 바꿔가지고 뭐 쓸 데도 없는데 뭐, 뭐 회식비로 쓰라 뭐 이런 거겠죠. 왜냐면 중소기업을 살리기보다는 자영업 살리는 게 또 일 차적인 목표니까요. 원래 지방선거 이기려면 자, 자영업자들이랑 택시 기사들이 장사가 잘 돼야지 지금 집권 여당에 더 도움이 되는데, 지금 하여간 뭔가 돈이 안 돌고 있으니까 많이 급한가 봅니다. 근데 뭐 또 뭐 급하면 급한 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공무원들도 또 뭔가 해야 되는, 일하는 신용이라도 내야 되는데 남의 외환 계좌 가가지고 좀 이러는 거는 살짝은 좀, 좀 그렇긴 하죠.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달러 벌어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쉬운 거면은 뭐라 안 하겠는데 달러 벌어오는 기업한테 또 이런 말 하는 건 좀 그렇다.